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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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십니다. 들어 올려서 바닥에 놔. 그럼 이렇게 풍선이 생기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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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십니다. 오늘은 대체 액체 괴물이란 녀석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녀석이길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액체 괴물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 제가 직접 만들어보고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액체 괴물을 만들기 위해서 다이소에서 쉽게 클레이를 샀는데요. 액체 괴물의 DNA라고 할 수 있는 이 클레이, 이 녀석도 정말 대단한 녀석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떤 녀석이길래 이렇게 대단한 클레이보다 사람들이 더 열광을 하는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저는 액체 괴물을 만져본 적도 없고 처음 만들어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제 상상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1, 물도 클레이가 들어있었던 만큼 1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에 완전히 녹일 생각인데요. 생각보다 녹이는 게 쉽지 않네요. 물을 너무 적게 넣었나요? 1대1 비율은 되게 안 녹네요. 으아! 흘렸다. 으아, 방심했어. 여러분 안되겠습니다. 100% 녹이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물풀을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PVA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 사면 된다고 해서 아무거나 물풀 사왔습니다. 저는 또 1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1대1대1 비율. 자, 물풀도 1. 그리고 또 섞어줍니다. 양이 많은데요, 생각보다. 우와! 아니 이거 벌써 뭐 소다 안 넣었는데 이래도 되는 건가? 우와, 소다도 준비했는데. 아니 여러분, 이거 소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넣었는데도 뭔가 완성됐는데? 손에도 뭐 그렇게 묻지 않아요. 뭐지? 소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소다 이만큼 준비했는데 1 넣어보려고 1. 뭐 안 넣으면 좋은 거죠. 여러분, 오!
근데 이게 손에 살짝 달라붙는다. 물풀을 너무 많이 넣었나? 이게 살짝 끈적끈적거리긴 하는데. 와, 근데 완전 신기하다. 우와. 오. 아니, 이거 재밌네. 처음 만져보는데, 아까 클레이 그것만으로도 뭔가, 대단한 녀석이구나 했는데, 와, 신세계네, 신세계. 잘 만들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소다를 안 넣었어요. 소다를 영상 몇 개를 보니까 다 넣던데 소다를 안 넣고 만들어지네요. 이렇게 신기하네. 근데 손에 좀 달라붙어. 클레이 1, 물 1, 물풀 1을 넣었더니 이렇게 돼버렸어요. 왜 괴물이라고 별명을 졌는지, 너무 재밌어서 괴물이라고 한 건가? 사람도 뭐 잘하면은 괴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와, 대단한 녀석이네 이거. 근데 얘는 손을 좋아하나봐요. 손에만 뭐가 달라붙어요. 근데 또 이렇게 하면 다 떼지고. 이건 친구예요, 친구. 우리들의 친구 액체괴물. 이 액체괴물 친구랑 노는 거 재밌네. 아우, 그만 좀 붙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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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게 근데 물을 제가 조금밖에 안 넣어서 덜 액체스러운 거죠. 여기에 물을 좀 더 섞으면은 좀 괜찮아질까요? 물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뭐, 아, 이게 손에서 안 떨어져. 계속, 오, 이 통에 넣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냐? 또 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 아까 물을 넣어준 거에 반 정도만 넣도록 해줄게요. 다시 신나게 저어보겠습니다. 다시 저어도 되나? 오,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어 이제. 확실히 아까보다 묽어졌다. 여러분, 이거 물풀을 너무 많이 넣은 거죠?
물풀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손에 붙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 환장하겠네. 아, 저 좀 도와주세요. 이거 손에 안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다를 넣으면 되나요? 소다를 넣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안 떨어져. 아, 모르겠다. 여러분, 소다를 한번 넣어볼게요. 집에 돌아다니는 소다. 소다는 일단 조금만 넣어볼게요. 한 요 정도? 자, 다시 한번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괴물이야. 내가 봤을 때 친구라 그랬는데 거의 괴물이야 이거. 너무 달라붙어. 어떡해 이거 이제. <laughs> 붙어버렸어. 살려줘. 야! 야! 아니, 이거 궁금하네. 손에 원래 어느 정도로 묻는지가? 아예 안 묻나? 아니면 지금 나처럼 이렇게 좀 묻는 게 정상인가? 자, 물이랑 소금을, 아니 소금이라네. 소다를 조금 넣었는데 일단은 좀 부드러워졌어요. 자, 봐보세요. 뭔가 아까보다 좀 더 액체스러워진 게 확실히 있습니다. 이 붙는 거는 제가 붙는 것도 아까보다 덜해요. 그쵸? 우와, 뭔가 아쉬워요. 좀 더 액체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지금 봐봐요. 아까보다 확실히 덜 묻어요. 자, 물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물을 또 반만큼. 클레이 1, 물 2, 물풀 1이네요. 너에게 먹이를 줄게, 액체괴물아. 네가 좋아하는 물이야. 먹어보렴. 냠냠냠냠냠. 액체괴물은 물을 좋아한다. 그래서 액체괴물이다. 나는 변신 중. 소다도 더 넣어야 되나? 모르겠네. 일단 소다는 안 넣어볼게요. 원래 처음에 아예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 넣어봤더니 일단은 근데 정확히 무슨 효과인지, 소다를 넣어서 좀 손에 덜 묻게 된 건지 아니면은 시간이 지나서 그런 건지 물을 더 넣어서 그런 건지 제가 앞으로 한번 이거를 더 실험해보고 관찰해봐야겠네요. 이거 연구하고 싶게 생겼어요. 오, 재밌네, 재밌어. 이게 가지고 노는 것도 재밌는데 이게 만드는 것도 재밌네요. 이래서 이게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구만. 괴물아, 다 먹었니? 왜 이렇게 식사 시간이 오래 걸리니? 빨리 좀 먹어라잉.
이게 대체 손에 안 묻을 수가 있어요? 궁금해지네, 이쯤 되니까. 되게 느낌이 좋아요. 부들부들해요. 짠. 화면을 덮어보자. 오. 우와. 오, 우와. 오. 대박. 아, 근데 손에 너무 달라붙어. 이게 손에 좀 덜 달라붙어야 이게 바닥에 풍선을 만들어서 손을 딱 떼는데 손이 안 떨어져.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데 내 손은 이렇게 떼면은 이게 없어져. 들어 올려서 바닥에 놔. 그럼 이렇게 풍선이 생기잖아요? 풍선을 만지고 싶어. 근데 손을 움직이면 이게 손에만 덜 묻어도 더 뭔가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쉽네. 그래도 이 상태만으로 충분히 재밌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 액체 괴물을 만들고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정말 재밌어요. 제가 앞으로 이걸 좀 연구해 봐야겠어요. 혹시 이렇게 손에 달라붙는 게 정상인지, 이게 제 실수라면은 대체 뭘 잘못한 건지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네요. 다음번엔 이 액체 괴물을 더욱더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실험해 봐야겠네요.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